잔나비 궁둥이. 잔나비 궁둥이 봤어요? 민숭민숭 털도 없고 빨간 것이 꼭 어디서 볼기짝을 얻어맞고 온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옛날에 잔나비 궁둥이는 털이 복슬복슬한 것이 참 보기가 좋았대요. 그런데 어쩌다가 털 한 줌 없이 빨갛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사연을 한번 들어봅시다. 하루는 잔나비가 뭐 먹을 게 없나 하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개를 만나게 되었어요. 개야, 우리 둘이 쌀떡을 해먹으면 어떨까? 그래서 잔나비와 개는 벼를 구하러 들로 갔지요. 개가 집게로 싹둑싹둑 벼이삭을 자르면 잔나비가 앞발을 이용해 주룩주룩 나달을 훑고, 개가 집게로 스르륵 스르륵 겨를 벗기면 잔나비는 쿵덕쿵덕 쌀을 빻아 가루로 만들었지요. 떡떡대기야 떡떡대기야 쫀득쫀득 가래떡을 찢자 동글동글 찹쌀떡을 빚자 떡떡대기야 떡떡대기야. 개와 잔나비는 떡매를 번갈아가며 철썩철썩 내리쳐 쫀득쫀득한 떡을 만들었어요. 야들야들 반들반들 참 맛나게 생겼구나. 개가 집게발을 딸깍거리며 입맛을 다시는데 갑자기 잔나비가 떡을 들고 도망쳐버리네요. 개가 허겁지겁 잔나비를 쫓아갔지만 날쌘 잔나비를 무슨 수로 당하겠어요. 이놈 잔나비야, 당장 그 떡 가지고 돌아오지 못해? 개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자 잔나비는 보란 듯이 나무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예, 잔나비야. 혼자 급하게 먹다가 체할라. 그러지 말고 내려와서 나랑 같이 먹자꾸나. 개는 일부러 상냥한 목소리로 잔나비를 타일렀지요. 그러나 잔나비는 들은 척도 않고 떡을 먹었어요. 예, 잔나비야, 목마르지 않니? 시원한 물을 떠올 테니 같이 그 떡을 나눠 먹자꾸나. 잔나비는 개더러 들으라는 듯 더 큰 소리로 떡을 먹었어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개는 잔나비를 향해 소리쳤어요. 이 은혜도 모르는 놈 같으니라고? 내가 벼이삭을 자르고 겨를 벗겨내지 않았다면 무슨 수로 떡을 만들었겠니?
개가 커다란 집게를 허위허위 휘저으며 소리를 질렀지만 잔나비는 콧방귀만 낄 뿐이었지요. 개는 도저히 안 되겠다는 듯 한숨을 내쉬며 돌아섰어요. 그리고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지요. 멍청한 녀석, 떡은 원래 썩은 나뭇가지에 걸어놓고 먹어야 제맛인데. 그 말을 들은 잔나비는 귀가 솔깃해서 썩은 나뭇가지 위에 떡을 척 걸어놨지요. 그러자 나뭇가지가 떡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뚝 부러지고 말았지 뭐예요. 하하, 어리석은 잔나비 같으니라고. 개는 얼른 바닥에 떨어진 떡을 주워들고 굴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지요. 떡을 뺏긴 잔나비는 굴 앞에 쪼그리고 앉아 개가 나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개는 굴 밖에 있는 잔나비더러 들으라는 듯 얌얌 쩝쩝 큰 소리를 내며 떡을 먹었지요. 개야 개야, 그 떡을 혼자만 먹을 참이니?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먹자꾸나. 그러거나 말거나 개는 잔나비의 말을 들은 척도 안 했어요. 아이고 맛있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네. 잔나비는 떡을 뺏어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파란 짝도 들어가지 않는 좁은 굴에 무슨 수로 들어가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내 떡. 내가 개으깨에 빠져서 떡을 뺏기고 말았네. 화가 난 잔나비는 어차피 떡을 못 먹게 되었으니 개한테 복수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굴 입구에 궁둥이를 확 들이밀고 있는 힘껏 힘을 주었지요. 부지직 소리와 함께 고약한 냄새가 굴 안에 가득 퍼졌어요. 숨이 턱 막힌 개는 잔나비를 밀어내며 소리쳤지요. 야, 저리 비키지 못해? 그래도 잔나비는 꼼짝도 하지 않는 거예요. 화가 난 개는 잔나비의 궁둥이를 집게발로 힘껏 꼬집었어요. 그때 개가 잔나비 궁둥이를 얼마나 세게 꼬집었는지 궁둥이에 있던 털이 한 움큼이나 빠져버렸지요. 잔나비 궁둥이에 털이 없는 건 이때부터래요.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고 개와 떡을 사이좋게 나눠 먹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참, 그때 그 잔나비의 궁둥이 털이 개 앞발에 달라붙어서 지금도 개 앞발에 털이 숭숭 나 있는 거래요.